어? 잠깐만. 깜짝아, 늦은 줄 알았네. 알람이었네. 오케이, 그럼 준비해볼까? 정리, 정리, 정리. 야, 캐리어. 짐을 챙기려면 캐리어가 필요하지. 필수. 뾰로로로로. 자, 어, 뭘 챙기지? 일단 핸드폰. 핸드폰 자리는 여기. 햇빛 때문에 눈이 부실지도 몰라. 짜잔, 그걸 방지하기 위해 하트 선글라스. 요요요요. 하트 선글라스는 여기. 그리고 거기서 내가 제일 예뻐 보여야 된다고. 립밤과 쿠션 자리는 여기. 립밤은 여기. 맞아, 나 잠잘 때 꼭 안대 하고 잔단 말이야. 너는 여기. 나의 드레스를 더 빛나게 해줄 목걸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짜잔, 여권! 여권이 있어야 공항을 갈 수 있지. 그러면 캐리가 파티에서 입을 드레스를 골라야지. 음, 뭘 입어야 되지? 드레스가 생각보다 많네. 일단 첫 번째 후보. 음, 이거는 너무 많이 입어서 별로야. 통과. 음, 이거는 너무 짧아. 안 돼. 하, 밋밋해. 음, 이거 이쁘긴 한데. 음, 뭐야. 아예 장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 캐리가 좋아하는 백설공주네. 아, 근데 백설공주 옷 입기에는 머리가 너무 많이 길었어. 백설공주는 단발이어야 된단 말이야. 어, 벨이다. 근데 이거는 너무 길어. 이거는 걷다가 이렇게 넘어지면 어떡해요? 이건 안 되겠다. 그럼 이거밖에 없는데? 아, 좋았어. 내 파티 드레스는, 댄스 파티 드레스는 짜잔! 시크릿 쥬쥬 드레스 당첨! 자, 드레스 넣고. 캐리어가 무거워졌어. 야, 조금만 버텨 캐리어야. 가자! 댄스 파티하러! 우와, 공항이다! 아, 공항에 오면은 바로 먼저 면세점을 가야지. <laughs> 면세점 가야지. 오, 이번 신상백 완전 예쁘네. 시크릿 쥬쥬 신상백. 아, 이걸로 댄스 매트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이겨야지. 어, 이거 이렇게 해서 하는 건가? 아, 그나저나 비행기 온 거 아니야, 저거? 어, 어, 어. 캐리 데려가요! 우와, 엄청 크다. 궁전이 으리으리하네. 아, 다들 다 도착한 건가? 아, 떨린다. 아, 아, 안녕하세요. 기호 삼 번, 아니, 아니, 참가자 삼 번 캐리입니다. 아, 아, 무서워. 근데 옷은 어디서 갈아입지? 저긴가? 저긴가? 옷 갈아입어야지. 아, 캐리 옷 갈아입는다. 오, 다들 연습 많이 했나?
참가번호 일 번
어, 이제 나온다, 나온다. 기호 일 번.
춤 시작해주세요.
잘해 보이진 않는데. 어, 뭐지? 저건 무슨 기술이야? 어, 마음의 댄스가 보여. 헉, 저건 바로 내적 댄스.
참가번호 이 번 춤 시작해주세요.
오, 스웩 넘치네. 뭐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저렇게 들어올까? 오, 한 마리의 물개 같은데? 오, 나가는 거 멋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오. 조그만해. 근데 나만큼은 아닌 것 같아. 아싸, 한 명은 이긴 것 같고. <laughs> 어, 내 차례다, 어떡해. 자, 침착하게 준비한 대로 틀리지 말고 화이팅! 참가번호 삼 번 캐리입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짜잔. <laughs> 준비 완료! 침착하게 틀리지 말고.
햇살 가득한 날 꽃노래 부르며 함께 두 손을 잡으면 Fall in love with you. Love in the magic, song in the magic, 마법 같은 노래 불러봐. 모두 원하는 바로 그말. 그 누가 뭐라 해도 love love, 어리다고 철없대도 love love, 세상에서 가장 좋은 그 말, 오직 너에게만 말하는 소중한 그 말 바로 love love. 코스모스 향기처럼 love love, 너에게만 빠져드는 주문, 우린 아름다운 멜로디. I gotta feel the magic. Love.
감사합니다.
네, 사 번 춤 시작해주세요.
오, 움직임 봐라. 한 마리 도룡뇽 같아. 어, 저건 무슨 춤이지? 어? 이거 무슨 춤이야? 잘하네. 아, 저 사람이 나의 라이벌이군. 아, 제발 여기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일 등은 해야지. 우선 옆에 있는 두 분보다는 내가 더 잘한 것 같아. <laughs>
자, 우승자는 올해의 댄스왕은 삼 번 캐리입니다.
진짜요? 우와, 나 우승했다! 저 친구 화났나 보네. <laughs> 미안해, 친구야. 내가 일 등해서. <laughs> 아싸! 어, 일단은 캐리가 어, 고마워, 친구야. 음, 예쁘다. 일단은 캐리가 어, 실수도 하지 않고 연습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쥬쥬 친구들과 함께 캠핑장에 놀러 왔어요. 우! 우와, 캠핑장 너무 예쁘다. 쥬쥬 친구들이 강아지를 데리고 왔다고 해서 캐리도 콜라를 데리고 왔어요. <laughs> 캐리, 콜라, 우리와 함께하는 캠핑은 처음이지? 응, 맞아. 캠핑하면 뭐다? 바로바로 바베큐 파티! 자, 그래서 캐리가 이렇게 맛있는 채소들을 가지고 왔어. 소세지도 있고요. 먼저 손질을 해줄게. 칼을 사용할 땐 조심조심. 먼저 베지터블부터 손질할까? 당근 싹둑, 사과도 싹둑싹둑. 와, 맛있겠다. 우리 빨리 먹자. 자, 와, 아우, 음, 맛있다. 어, 비숑아. Oh, my pet. 어, 콜라야, 어디가? 어. 감히 날 빼고 캠핑을 해? 맛 좀 봐라. 얍!
<laughs> 맛 좀 봐라. 아이 참, 그렇게 뛰어가면 어떡해 콜라야. 깜짝 놀랐네. 어? 음식이 사라졌는데? 이상하다. 오늘 이 캠핑장에는 우리밖에 없는데. 어, 뭐야. 캐리 배고픈데. 하는 수 없지 뭐. 애들아, 점심에 먹다 남은 햄버거라도 먹을까? 그래. 응. 와, 너무 좋다. 자동차가 잔뜩 있는 도시랑은 완전 달라. 그러게, 내가 살던 뉴욕보다 좋다. 아, 그래서 내가 캠핑을 좋아하는 거야. 맞아, 너무 좋아. <laughs> 아주 신이 났구만. 바람이 쌩쌩 부는 날에도 즐거운가 보자. 후. 근데 쥬쥬들아, 갑자기 쌀쌀해진 것 같지 않아? 으, 추운데. 우리 장작 좀 더 넣을까? 응, 텐트 옆에 있어. 가져와 줄래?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가지고 올게. 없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어, 봐봐, 없잖아. 아, 너무 추워. 으. 얘들아, 캠핑장 주변에 아름다운 장소가 있다는데 보러 갈래? 어, 좋아, 좋아. 아, 가만히 있으니까 더 추운 것 같아. 당장 가야지. <laughs> 콜라야, 너도 가자. 좋아, 지금이다. 랄라랄라랄라랄랄랄라 후후. <laughs> 아우, 좋아. 아주 마음에 드는구나. 잠깐, 캐리가 이렇게 엉망인 걸 보면 시크릿 쥬쥬로 변신해서 날 찾아올지도 몰라. 좋았어. 어? <laughs> 좋아, 이걸 없애버리면 변신을 못하겠지? <laughs> 아하하, 난 천재야. <laughs> 아, 누구야? 누가 우리 캠핑을 망치는 거야? 가만 안 둬. 시크릿 쥬쥬로 변신해서 범인을 찾아내고야 말겠어.
어? 없어. 뭐가 없어? 마법참! 마법참 세 개가 모여야 변신을 할 수 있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말도 안 돼. 다른 데 흘리고 왔나? 찾으러 가야겠다. 아, 어디 있는 거야? 어? 빛이 나네? 응? 뭐야? 어? 이쪽인가? 사과? 어, 왜 여기 있지? <laughs> 어쨌든 찾았으니까 이제 변신해야지.
보석함이 완성됐어. 페리도트의 힘이여, 아리시엘로.
오! 변신! 마법봉아, 나와라! 마법봉아, 범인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야! 우! 어? 어? 이건 발자국이잖아. 이 발자국을 따라가면 되는 건가? 좋았어. 가자! 아, 지금쯤 아주 열받아 있겠지. 너 마녀 다 네 짓이었어? 아니, 캐리, 어떻게 변신한 거지? 이 못된 마녀 같으니라고 내 공격을 받아라! 이야! 어이! 어이, 잘 피하는데? 이번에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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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잠깐만! 어? 내 얘기 좀 들어봐. 아, 그게 아니라 나는 단지 너희랑 같이 놀고 싶은 마음에. 어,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마음이 약해진다. 너희랑 친구가 되고 싶어서 너무너무 미안해. 라고 할 줄 알았니? 얍! 아! 아, 뭐야? 지금 나 때린 거야? 아하하하! 완전 어이없어. 이 진짜 내 공격을 받아라! 이 더 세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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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도망갔네. 이제 범인을 물리쳤으니 다시 캠핑하러 가야지. 친구들, 마녀가 사라진 덕분에 이렇게 캠핑을 즐겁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캐리는 너무 즐거워서 하룻밤 자고 가려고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야!
<laughs> Happy family, Carrie!